와, 오늘 물금이죠. 이게 주중에 이렇게 어, 빵 터지는 날이 한번 딱 끼면은 바로 그냥 금요일 날은 물금이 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티비의 탁대리입니다. 열두 시 팔 분이고요. 제가 있는 곳은 짠! 네, 판교입니다. 며칠 전에 판교를 왔는데 지금 또 판교를 왔어요. 어, 웬만하면 갔던 곳 안 찍으려고 제가 어, 인계동에 있다가 <laughs> 야탑을 갔다가 판교를 왔, 왔거든요. 이 결국엔 다니는 곳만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같은 곳이죠, 결국엔. 그래서 제 클로징 멘트를 촬영했던 곳을 지금 지나고 있어요. 와, 오늘 물금이죠. 이게 주중에 이렇게 어, 빵 터지는 날이 한번 딱 끼면은 바로 그냥 금요일 날은 물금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좋은 게 아니에요. 결국에는 구간을 놓고 일주일 딱 계산해보면 그게 그건 거죠. <laughs> 중간에 한번 터져봤자 어차피 터질 거 미리 터진 것 같은. 아, 슬픕니다. 콜이 지금 탁송이 떠있고 분당 구청에서 죽전 들려서 흥덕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있고. 네, 여기서 뭐 콜이 있겠습니까? 일단은 걸어놔야죠. 그래도 서울, 강남, 경기도, 또 용인 쪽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상황을 잠깐 보니까 어, 뭐 성북동, 판교, 뭐 그 성북동, 신봉동 이런 데 다 만 오천 원에 올라오더라고요. 아, 심각한 상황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뭘 고민하고 있냐면요. 오늘은 유, 어, 유스페이스가 아니라 판교역 쪽으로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판교역 방향으로 방향을 살짝 틀었습니다. 와, 콜이 진짜 뭐 오늘 하루 종일 칠백 호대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서현 메가박스 이게 이만 원이지만 <laughs> 가고 싶네요 지금. 그 정도로 콜이 없습니다 지금. 그리고 아, 제가 어, 오늘 이제 휠을 딱 사가지고 이제 라이딩을 딱 시작했는데 어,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요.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아, 진작에 샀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돈이 없는 게 문제죠. 자, 지금 판교역으로 슬슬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그린카 보이시죠? 이만 원짜리. 요걸 지금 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평소 같았으면 쳐다도 안 보겠지만 이거라도 지금 없으니까 <laughs> 가야 되나? 오늘 뭐 제가 웬만하면 똥콜 잡는 영상 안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아마 보여드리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오늘 아마 금액을, 금액을 가리면 똥콜인 줄 아세요? <laughs> 네. 음. 자, 이렇게 뭐 콜이 없는 날 또 있는 거죠. 맨날 어떻게 콜 있는 날만 있겠습니까? 이렇게 콜이 없는 날이 원래 대부분인데 가끔 이제 콜 많은 날만 어쩌다 보니 좀 이렇게 부각이 되는 것 같은데 콜 없는 날이 대부분이에요. 오, 요거 좋다. 어, 영통 이만 오천 원. 지금 영통 옆이, 서천이면 영통 옆이죠. 지금 이만 오천 원이면은 가야죠. 어, 안 가네요, 근데. 아, 저는 갈 겁니다. 이게 뚜벅이 기사님들은 가시면 나오기가 힘드니까. 이제 장비 타는 기사들이야 꾸역꾸역 타거든요. 선돈, 어우, 요거, 요거 만약에 제가 십 분이 다 돼서 떠 있다면 잡고 가겠습니다. 아, 진짜 콜 없네. 콜이 없어요. 아, 그래도 다들 안 가시네요. 이 정도 가격은. 이렇게 안 가고 해야 가격이 지켜지는 거예요. 어, 이렇게만 돼도 저도 안 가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올라오는 대로 다 없어지니까. 자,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쪽에 저는 대기해 볼게요. 와, 이천, 삼만 삼천 원 보셨죠? 여기서 제가 이천 제일 많이 받은 게 오만 원이에요, 여기서. 아, 이상하게 여기서 이천, 근데 뭐 요새 이천 가격이 다 떨어져가지고, 예전이야 이천 들어가는 콜 가격이 좋았는데 요새는 이천 가는 가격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서현동 화수목이 어디길래 사람들이 안 갈까요?
서현동 화수목. 어, 저 가격이면 빠졌을 건데 진작에. 저 개인적인 생각은 서천동 이만 오천 원이면 거의 뭐 바로 빠질 가격이거든요. 보실래요? 여기서 어, 자, 자, 이거 네, 여기서 서천동 이 지구, 서천동 이 단지. 네, 여기 딱 치잖아요? 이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. 이만 오천 원이면 가격 괜찮거든요. 근데 나오는 게 좀 불편, 힘들기 때문에 이제 장비 타는 기사님들이 가서 이제 빠져나오죠. 근데 저게 저렇게 둥둥 떠 있을 콜은 아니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떠 있는 게 좀 조금 뭔가 좀 이상하네요. 서현동도 그렇게 콜이 많을 것 같진 않은데. 칠 분. 예, 요거 매탄동 이만 원은 조금, 조금 그래요, 가격이. 그래도 이만 오천 원 이상은 줘야죠. 음, 판교만 콜이 없나 봅니다. 오늘 완전 물금이네요, 물금. 다들 잘 타고 계세요. 아, 이런 날 진짜 일하기 힘든 날이죠. 그러니까 꾸역꾸역 타는 거예요, 꾸역꾸역. 그리고 어, 목표가 만약에 하루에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다 그러면 목표보다 조금 떨어져도 집 방향 맞아 떨어지면은 들어가시는 게 오늘 같은 날은 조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일이 없어요. 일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휠이나 장비 있으신 분들이야 막, 막 주워 타니까 어떻게든 매출 맞추려고 다니는데, 이제 뚜벅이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날은 대기하는 시간이 정말 많아요. 이동을 해야 된다거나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 체력을 매출 맞추겠다고 하면 체력 소모가 되게 많으니까 되도록 체력을 덜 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토요일은 항상 다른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토요일은 어, 금요일하고 좀 다릅니다. 그 토요일은 모임이 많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주중에 뭐 터졌다고 해서 토요일까지 없거나 그러진 않아요. 다만 이제 토요일은 어 연휴가 긴 날이 끼거나 이럴 경우는 이제 가족 단위로 여행을 많이 가기 때문에 그런 날은 좀 이렇게 콜이 좀 덜 나오고. 아, 그닥이네, 그닥. 이렇게 뭐 올라오는 게 그냥
아, 아,
딱 이거 하나밖에 없네. 아, 어, 일산. 일산 사만 원짜리가 하나 올라왔죠. 어, 일산 사만 원도 안 빠지는 게, 그러니까 뭐 장거리 타시는 <laughs> 기사님들이 못 빠져나온 걸 수도 있고요. 자, 저도 이제 슬슬 나가 보겠습니다. 저는 휠을 켜고 어디든 뭐 잡고 뛸 준비를 하고, 네, 어디든 일단은 잡고 뛰어야 되니까 뛸 준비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콜을 봐야죠. 여기 지금 디바이스가 두 개 연결이 돼 있어서, 네, 이제 여기서 저는 뭐 있을지 모르겠지만 프로 담배권 하나 키겠습니다. 여기 기사님이 얼마나 계시나 보여드릴까요? 자, 보이세요? 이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많아. 이렇게 많은 곳에서는 프로 담배권을 켜줘야 됩니다. 자, 저는 판교하고 유스페이스하고의 딱 중간 사이에 껴있을게요. 여기 앉아있을 때도 있고 딱 좋네요. 자, 자, 저기 테슬라 타시는 기사님이 한번 지나가시네요. 모현. 네, 제가 모현은 안 갑니다. 자, 콜들이 그래도, 아, 요거 탁송 이제 파크면 여기 옆인데 바로. 네, 저는 이제 대리하는 시간에 웬만하면 탁송을 안 타요. 왜냐면 이게 톨비도 저희가 내죠. 근데 이 그린카 같은 경우는 톨비를 그 지원해 줍니다. 근데 문제는 차를 찾으러 가는 시간, 그리고 차를 확인해야 되는 시간, 그리고 저 파킹하고 또 확인해야 되고, 이런 시간들이 다 까먹고, 어, 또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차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네, 일단은 잡았습니다. 내손동. 이거 가겠습니다. 이거 가야죠. 우와, 근데 가만있어 봐. 위치가 어디야? 아, 이거, 이거 못 가네요. <laughs> 아, 갈까? 아, 요거, 요거 가겠습니다. 요거 갈 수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장비가 있어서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서 타고 건너가면 아마 금방 갈 수 있습니다. 네, 요거, 어, 근데 이게 투콜이 올라왔네. 아씨, 방금 보셨죠? 지금 로지에도 올라왔어요, 이 콜이. 그러면 안 가는 게 낫습니다. 이게 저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중복콜. 그러면 이 상황실에서 어떤 콜을 빼냐? 카카오를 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 없어요. 그냥 뺄 수 있을 때 빼버릴게요. 욕심, 욕심 비우겠습니다. 갈 수는 있어요. 갈 수는 있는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게 중복콜이면 저까지 가가지고 취소당하고 그러면 시간 더 까먹고 손해거든요. 네, 일단 다시 왔어요. 원래 위치대로. 자, 상일동 안 가겠습니다. 자, 상일동 얼마나 걸리나 볼까요, 여기서? 자, 상일동. 제가 선호하는 지역이 아니라서 안 가는 거예요. 강동은 고덕 이쪽은 선호 안 합니다, 저는. 짠. 네, 시간은 얼마 안 걸리네요. 저는 그쪽 방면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. 재미를 못 봐서 아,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곳을 가겠다라는 마음입니다. 물론 자꾸 고른다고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어, 저는 개인적인 제 동선 안에는 강북이 없습니다. 강동도 없고요, 원래는. 저는 이제 강남까지만 딱 하고 제 동선 머릿속에는 인천까지도 가긴 해요. 근데 어, 인천도 이제 나오는 제가 일을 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가는 거고, 강북 쪽은 제가 잘 모르는 것도 있지만 어, 좀 열한 시 전에 올라가면 차 막혀서 가기 싫고, 열두 시 넘어서 올라가면 콜이 없어서 가기 싫고, 그래서 믿고 걸읍니다. 그냥 그거 아니더라도 갈 데 많으니까 굳이 일부러 꼭 그러진 않아요. 자, 음, 뭐 하나 나오겠죠. 그래도 판교인데 기사가 저렇게 많다는 게 조금 <laughs> 걱정스럽긴 한데 그래도 판교잖아요. 아, 평촌 이만 원이면 괜찮은데. 여기 평촌 금방 가거든요. 평촌동. 짠. 네, 평촌동 십일 킬로미터 십칠 분. 네, 금방 가죠. 근데 문제는 판교동 테라로사가 어디라는 거예요? 또 아까 거기 그쪽 아닐까요? 판교, 판교동 테라로사. 그러니까 어, 또 저쪽에서만 뜨네. 제가 저기 있다 왔거든요. 저기서 이, 이, 저기 있어가지고 저기 도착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바로 건너오면서 지금 프로그램을 킨 건데, 아, 또 괜히 나왔나? 자, 저쪽에는 기사가 많이 이렇게 대기하는 지역이 아니라서 아마 고기동 만 팔천 원. 그러니까 기사가 많이 대기하지 않는 곳이라서 아마 콜이 잘 뜨나 봐요. 갈라면 가는데 안 갈랍니다. 짜짜. 녹음을 하고 있는데 옆에 자꾸 기사님들이 앉으셔가지고 그래서 좀 도망쳤습니다. 아, 미사 또 그거네. 자, 저는 지금 여기서 천 원을 주면 천 원을 바로 갈 것 같습니다. 보통 판교에서 보통 오만 원, 육만 원밖에 안 찍어주거든요. 많이 찍어줘야 육만 원. 근데 여기서 가끔 이제 카카오로 장거리 콜 나오거든요. 뭐 대전 콜도 잘 나오고, 요새 카카오로 해봤자 대전 팔만 구천 원 막 이거밖에 안 나와요. 팔만 얼마. 근데 그거라도 가야 됩니다. 상황이 일이 없으니까 <laughs> 이건 뭐 어떻게 방법이 없죠. 아마 팔만, 팔만 원만 떠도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다 갈걸요. 저도 갈 것 같은데. 가면 안 되는 콜이지만 무조건 빠집니다. 야, 고기동. 하...
야, 이게 바로 빠지는 거 봐요. 그냥 완전 그냥 쑥쑥 없어지네요. 여기 성남이 돼 있구나. 빼고. 자, 평택을 걸어놓을까? 평택을 걸어놓죠. 뭐 수원, 화성, 평택. 오포. 아, 이 카카오는 진짜 지금 이렇게 많은 기사 많은 곳에서는 거의 그냥 슥슥 없어져요. 어, 요거, 요거 모현읍 이만 오천 원에 올라왔습니다. 어, 여기 성남 태평동 같은데 패스. 자, 영상 끄고 이제 십 분 됐으니까 십 분 안에 못 나가면 이제 장기 레이스인 거예요. 큰일 났네. 이제 길어질 조짐이 좀 보이는 거죠. 자, 빨리 나가겠습니다. 자, 이 그린카라도 이만 오천 원 되면 갈게요. 이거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주차요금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금액들을 빨리 올리긴 합니다. 근데 그거 말고는 뭐 갈 게 없네요. 아, 다 저쪽에서 뜨네. 네, 자배. 야, 율동. 저 위쪽이에요. 저 분당 그 서현 수내 이쪽 라인에서 수내에서 위쪽으로 보, 보시면 돼요. 율동공원 쪽. 서현 쪽 위인가?
율동 백오에 삼, 동 백오에 삼. 네, 저 위쪽이에요. 좀, 좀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. 서현에서 서현하고, 아, 서현에서 위쪽이라 봐야 되는구나. 네, 보이셨죠? 그래서 안 가는 겁니다. 사람들이 안 가는 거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. 간간히 콜이 올라오긴 하는데, 아, 진짜 콜이 없네요. 열두 시 때인데도 불구하고. 이제 이거 남은 것도 이제 꺾이겠죠. 이제 꺾이는 시간이니까 또. 네. 하, 평촌 이만 원짜리 겨우 잡았습니다. 이거 이 제휴콜인데, 아, 뭐 아무튼 일단은 여기서 평촌동, 평촌을 가야 일단은 살 것 같아요. 근데 뭐 어디 가나 콜이 없으니까 평촌 가도 뭐 이렇게 기대는 안 합니다 오늘. 그래도 일단은 탈출했다는 거, 아, 힘드네요. 오늘은 판교역이었고요. 평-, 주중에 뭐 콜이 한번 터지면 이렇게 주말에 물금이 되는 겁니다. 이상 탁대리였습니다. 그럼 뿅!